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어, 저희가 성경일독 스케치 이제 시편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가 시편을 지난 시간, 어, 세 시간을 통해서 어, 시편을 다루었습니다. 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네요. 어, 첫 번째 시간에서는 시편 일 편과 이 편, 그리고 시편의 전체적인 서론을 살펴보았고요. 또 두 번째 시간에서는 어, 서술적인 찬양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어, 선언적인 찬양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탄식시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탄식이라는 한자어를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어, 탄식할 탄자에 숨쉴, 어, 식자예요. 그래서 탄식의 숨이라고 할 수가 있죠. 우리가 후 하고 이렇게 네, 한숨 쉴 때가 있잖아요. 그 한숨을 내쉬는 것을 우리가 탄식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보통 어떨 때 한숨을 이렇게 탄식을 내쉬나요? 대부분 이제 미래에 대해서 근심하고 또 뭔가 걱정스럽고 염려스러울 때, 또 과거의 어떤 일들 때문에 후회할 때, 또 자신이나 이 다른 사람이 원망스러울 때, 또 실망스러울 때 이렇게 후하고 한심을 내쉽니다. 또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또 원통할 때도 탄식을 하고, 어쨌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탄식을 할 때가 많은데, 어, 시편의 이 탄식시를 지은 시인들도 이런 여러 가지 탄식의 상황 속에서 그 탄식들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올려드리는 시를 지었습니다. 이것이 탄식시인데요. 탄식시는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한 백 편 정도가 탄식시라고 합니다. 물론 이 구분 기준에 따라서 칠십 편에서 팔십 편이라고 보기도 하지만 어쨌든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많은 양이 이 탄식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백 편이라면 백오십 편 중에 이 백 편이라는 탄식시를 왜 시편에서는 담아 놓았을까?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라고 생각을 할 때에 우리의 인생이 이 찬송 부르는 날보다 이 탄식하는 날이 더 많다는 것을 담아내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우리의 삶에는 형통하는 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곤고한 날이 뒤섞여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도 이러한 고백이 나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뒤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생 가운데 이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병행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왜 그 곤고한 날이 올까라는 그런 의문보다는 이 곤고한 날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특별히 탄식시는요, 우리에게 그런 귀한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탄식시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 특징은 하나님이여 또 여호와여 라는 외침으로 시작됩니다. 이 외침은 자신의 감정을 이렇게 분출하는 외침이 아니라 이 외침은 믿음의 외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호소할, 호소할 수 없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외치는 믿음의 외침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탄식시의 두 번째 특징은 상황 묘사가 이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시인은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묘사를 합니다. 병들어 있으면 그 병든 상황을, 또 악인 때문에 억울한 상황이 있으면 그 억울한 상황 그대로를, 또 외로운 상황, 또 믿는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당하는 상황, 또 두려운 상황, 죄를 지은 상황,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개인이 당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시를 통해서 그대로 묘사를 해요. 또한 공동체의 상황도 묘사하기도 해요. 이 공동체가 전쟁을 앞두고 있을 때, 특히 강대국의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도 그대로 하나님 앞에 묘사를 해요. 공동체가 가뭄을 당하거나 또 기근을 당할 때에도, 그리고 요즘 같은 코로나십구 같은 전염병에 의해서 공동체가 큰 어려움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에 그 상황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묘사하는 상황 묘사가 이 탄식시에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이나 공동체가 당하는 고통을, 고통의 상황을 묘사할 때 있는 그대로를 묘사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요, 절대로 그 고통의 상황을 묘사할 때 이유를 묻지를 않습니다. 이유를 달지를 않아요. 그냥 그 상황만 묘사하는 것이 탄식시의 특징이에요. 시인은 왜 이런 상황이 왔는지 원인을 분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저 개인이 또 공동체가 당하고 있는 그 상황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 이 탄식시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요, 이 탄식시는 탄식 그 자체로 끝나지 않는 것이 특징이 있습니다. 탄식시의 끝부분에는요, 항상 찬양이나 간구가 등장을 합니다. 시인이 탄식시를 지어 부르는 목적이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고통당하는 자신, 자기 자신을 연민하거나 하소연하거나 신세 한탄하기 위해서 탄식시를 지어 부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탄식시를 통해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기 위해서 탄식시를 지어 부르는 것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탄식시의 세 가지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대표적인 탄식시 시편 십삼 편을 좀 살펴보면서 이 탄식시의 세 가지 특징이 정말 있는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십삼 편 여러분 성경을 찾아서 한 절 한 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요, 여호와여 라고 시작을 합니다. 바로 여호와여 라는 외침 이로 시작된다는 것이 탄식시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죠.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탄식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해 보셔서 알죠? 어떤 탄식의 상황이 오면 하나님부터 찾습니까, 우리가? 아, 예, 맞아요. <laughs> 그러면 제가 어떻게 돼요? <laughs> 저, 아니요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해주셔야 이제 농담입니다. 맞아요. 왜 우리가 탄식의 상황이 오면 하나님, 또 주님, 여호와여, 오 나의 하나님이여, 주여 라고 이렇게 외치느냐고 아무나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니죠. 탄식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행동이에요. 여호와라, 여호와여 라고 부르는 것은 시선을 일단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둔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시선을 탄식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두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여 라고 할 때에는 내 시선을 들어서 하나님을 향한다라는 결정이, 믿음이 그 고백 안에, 그 외침 안에 담겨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과 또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 이제 집중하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이 외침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네.
시인도 바로 여호와여 라고 외치면서 이렇게 자신의 시선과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께 모으고 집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 절 그 다음에 여호와여 라고 부른 다음에 두 번째는 상황 묘사가 탄식시에는 등장한다고 했죠. 일 절 그 뒷부분에부터 이 절까지는 상황 묘사가 나오는데요. 특별히 시인은 어느 때까지니까 라는 질문을 네 번이나 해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어느 때까지니까?
어느 때까지니까?
이게 시라서 이제 번역을 어느 때까지니까 이렇게 하지만 우리는 보통 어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 언제까지예요? 어, 도대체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고통 속에 있어야 됩니까? 응? 언제까지? 언제까지 이렇게 질문을 한 거예요. 아마 이 시인은 지금 어떤 고통을 당하는데 고통의 상황이 오래된 것 같아요. 그렇죠? 오래되고 이제 근데 그 고통이 끝날 기미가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고통의 끝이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이 고통이 끝없이 지속될 것만 같이 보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희망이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희망이 보이지를 않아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도대체 이 상황이 언제까지입니까? 자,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자, 일 절 시작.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자, 일 절에서는 어느 때까지입니까? 두 가지가 나오죠. 첫 번째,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아마 시인이 보기에는 하나님이 자신을 잊고 있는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 나를 아예 그냥 하나님의 생각에서 그냥 잊어버리고 계시는구나. 두 번째, 어느 때까지니까는 주의 얼굴을 숨기겠나이까? 하나님의 얼굴이 자신의 삶 속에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자기는 하나님을 계속 부르는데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야. 하나님이 도망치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시작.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이 절에서는 어느 때까지니까가 또 두 번 나오는데요. 이 절에서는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번민이라는 것을 이제 우리 표현으로 하면 썩는 거예요. 썩는 거. 속이 썩는 거예요. 그리고 종일토록 이 마음에 근심이 있는 거예요. 이 근심으로 인해서 이 속이 썩는 거예요. 여러분 다 경험해 보셨죠? 근심이 마음에 가득하면요, 이 속이 썩어요. 근데 이거 내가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하나님? 네 번째는 내 원수. 아마 시인을 괴롭혔던 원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원수 때문에, 이 원수가 나를 계속해서 치면서 이 원수는 나 때문에 승리하는 것 같이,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승리를 자랑하고 다니는 거야. 뻔뻔하게. 근데 내가 그거를 보는 거야 또. 그러니까 너무 괴로운 거예요 지금. 왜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데 나는 이렇게 번민하고 내 마음을 근심하는데 왜 저 원수는 나 때문에 잘 사는 것 같고 자랑하고 다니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 어느 때까지 내가 이런 상황 속에 있어야 합니까? 라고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 앞에 묘사를 합니다. 자, 삼 절, 사 절은요, 시인의 간구가 나와요. 삼 절에서는 다시 하나님을 부르죠. 하나님을 부르는데 더 간절히 불러요. 여호와여 라고 일 절에서 했다면 삼 절에서는 뭐라고 부르죠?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이건 뭐예요? 저 멀리에 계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확 땡기는 거예요. 저 멀리에만 계신 것 같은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확 땡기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자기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달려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자신을 도망치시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그 하나님을 붙잡기 위해서 자신은 더 가까이 하나님께 달려가서 그 하나님을 붙잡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간구합니다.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혀주세요. 세 가지 간구 제목이에요. 첫 번째, 나를 생각해 달라는 간구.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생각해 주세요.
하나님, 나를 생각해 주세요.
자, 한글 번역에서는 생각해 주세요 라고 생각하사라고 번역했지만 이 생각하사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동사 나바트는요, 우리 살펴봤었죠? 기억나세요? 나바트. 이게 나바트가 뭐냐면 영어로는 to look이에요. 바라보는 것이란 뜻이에요. 하나님, 나를 좀 쳐다봐 주세요.
하나님이 지금 나를 외면하는 것 같은 거예요, 지금. 하나님, 나를 외면하지 마시고 좀 나를 쳐다봐 주세요. 나를 한 번만 좀 바라봐 주세요. 라고 지금 간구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바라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상황 속에 개입해달라고 간구를 해요. 개입해달라는 게 뭡니까? 응답하시고, 응답해달라는 것은 좀 바라만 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강력하신 손으로 내 삶 속에 개입하셔서 좀 뭔가 하나님께서 일을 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간구 제목은 나의 눈을 밝혀달라는 거예요. 왜 시인의 눈을 밝혀달라고 했습니까? 삼 절 뒷부분에 보니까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지금 시인의 이 영적인 눈이요, 점점 점점 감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거예요. 사망의 잠. 그러니까 영혼이 점점 점점 죽어서 자기가 이제 아무런 힘이 없어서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 제발 저에게 좀 저를 한번 바라봐 주시고 저의 삶에 좀 개입해 주셔서 제가 눈을 다시 뜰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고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하나님, 이제 내 원수를 한번 보십시오 라고 간구하는 거예요. 내 원수들, 그들이 완전히 이제 나, 나를 향해서 승리했다라고 고백할까봐 내가 두렵습니다. 이건 뭐냐면요, 대적들이 승리한다는 것은 곧 내가 실패한다는 것이고, 내가 실패한다는 것은 곧 나의 하나님이 실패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지금 이런 상황으로 흘러가면 하나님의 영광이 지금 가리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실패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제가 실패함으로 인해서 저 원수들이 승리하면 하나님이 실패하는 것이니, 하나님, 저 대적들 기뻐하지 않게 하시고 제가 다시 한번 승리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지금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속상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질까봐 지금 속상했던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신데.
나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는데 하나님이 내 삶에 역사하시지 않는 것처럼 비춰질까봐 속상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간구를 하고요. 오 절, 육 절에서는 근데 탄식시의 세 번째 특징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탄식시는 항상 탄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간구나 찬양으로 끝난다고 했죠. 오 절에서는요, 찬양으로 끝나요. 자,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근데요, 분위기가요, 완전히 바, 바뀌어요. 지금 상황이 바뀌었을까요? 자, 사 절과 오 절 사이에 갑자기 뭐가 이렇게 상황이 바뀐 건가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오 절에 보니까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요. 반전이 돼요. 시인이 자신의 어떤 영적인 또 마음이나 생각의 혼란을, 탄식을 수습한 다음에 다시 뭔가 새로운 확신이 마음에 훅 들어온 거예요. 어떤 확신이 들어왔냐면 어, 찬양의 확신이 들어온 거예요. 시인이 고통에 대한 탄식을 멈추고 갑자기 찬양을 시작한 것은 또 자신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이렇게 닦고 저 멀리 어딘가에 계시는 것만 같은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았더니 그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이렇게 새로운 영적인 힘이 그 시인의 마음속에 생긴 거예요. 여러분, 먹구름 아세요? 저번에 그 오월 달인가요? 한번 먹구름 막 몰려왔을 때 제가 운전하고 있었는데 먹구름이 막 몰려오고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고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막 그러는데요. 어, 그게 먹구름이잖아요. 근데 먹구름 뒤에 뭐가 있죠? 여전히 태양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시인의 상황은 그런 먹구름, 비바람, 폭풍우가 몰아치는 그런 상황이다 할지라도 먹구름 뒤에 계시는 그 하나님, 태양처럼 빛, 여전히 빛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시인이 바라보니 아, 시인이 다시 찬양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시인은 바짝 말라버린 입술로, 그래서 그 말라버린 입술이 붙어있는 그 입술을 다시 벌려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하나님을 노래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시인은 지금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과는 전혀 다른 반응을 선택하려고 다시 꿈틀꿈틀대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시인이 이제 바라볼 대상을 다시 바꿨다라는 증거예요. 지금까지 자신의 상황을 바라보고 또 자신의 상황을 이렇게 만든 원수를 바라보면서 탄식을 했지만 이제 다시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라고 지금 결정을 한 거예요. 나, 또 원수, 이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제삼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할 것입니다. 아멘이 없으시네요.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겠습니다.
아멘.
내가 내 자신 또 원수 여기에만 함몰되어서 그런 걸 의지하지 않고 이제 다시 주님의 사랑, 여전히 먹구름 뒤에 빛나는 태양처럼 저 멀리 계신 것 같은 하나님이지만 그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사랑을 내가 다시 한번 의지하겠습니다라고 결정을 하고 내 마음이 다시 그 주님의 구원을 기뻐하겠습니다라고 결정을 하면서 선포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내가 주님을 다시 찬송하겠습니다. 이는, 이는이라는 것은 왜냐하면 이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풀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육 절에 은덕을 베푸심이니다 이, 이 번역도요, 히브리 원문을 살펴보면 우리 저번에 살펴봤던 동사예요. 히브리어 가말, 따라해 보겠습니다. 가말.
가말.
가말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시편 백삼십팔 편 팔 절에 보상하시는 하나님 기억나시죠? 기억 안 나시나 보네요. 보상하시는 하나님, 이거를 시편 오십칠 편 이 절에서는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아멘.
이거를 로마서로 바꿔 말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육 절을 다시 번역을 하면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나의 탄식의 상황도 합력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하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라는 고백이라고 육 절 말씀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탄식하는 상황이 오면 하나님은 저 멀리에서 침묵하시는 것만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침묵은요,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이 계시지 않음을 뜻하지는 않는다는 것 우리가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탄식하셔도 돼요. 하지만 우리의 탄식은 신세한탄이 되면 안 돼요.
우리의 상황을 주님 앞에 그대로 하나님을 부르며 오 하나님, 제가 이러이러한 상황에 있습니다라고 주님 앞에 내어놓되 오늘 탄식시의 끝부분이 찬양과 감사와 간구로 끝나듯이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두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두어서 믿음으로 언제 어디서나 주님을 붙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한 주간도 탄식하시지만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